안녕하세요. 왜 그래?
제가 오늘 사회를 맡았습니다.
그 감성을 살리기 위해. 어, 통일걷기 할 때도 늦었어, 보면.
빨리 오라 그래. 어.
빨리빨리 좀 다니지.
내 이게 하이칼라봉이 민둥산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는 거야?
당황했어.
그때 우리 거기 이 셋이서 사진 찍은데 여기 아니야.
화이트 칼라 아니었어?
예, 예.
왜 사진 이거 넣었어요? 나만 잘, 제일 잘 나오게?
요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이 궁금합니다.
이공이공 통일걷기가 굉장히 우여곡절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뜬 게 아마 국정감사를 했고요. 손소독제가 그냥 안전한 줄만 알았는데 그게 이제 가습기 살균제에 들어있던 발암을 유발하는 물질인데 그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돼 있고 그것에 대한 지적을 가장 좀, 좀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다음으로 조오섭 의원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초선인데 자랑을 좀 하면 어, 상을 네 군데서 받았습니다.
민주당에서 주는 상, 그다음 국토교통부 공무원 노동조합에서 주는 상, 그다음 소비자 주권회의인가 거기서 주는 상, 어, 엔지오 모니터단에서 주는.
상 네 군데서 받아서 지역민들이 아주 좋아하셨고요. 광주 지역 발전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예산이라든가 정책들을 내세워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 열심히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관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없는 세상, 아, 평화로운 한반도를 만드는 게 어, 올해 정치인으로서 또 어, 장관으로서 어, 저의 목표이고, 그런 많은 통일꾼들과 함께 어, 여름에 이천이십일 통일 걷기 하는 걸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새 의원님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고, 저희가 북 퀴즈쇼를 준비했습니다.
음.
역사, 인물, 지리, 일정 이 네 카테고리에서 다양한 배점으로 퀴즈가 준비되어 있고 그걸 맞춰주시면 됩니다. 소정의 상품권 이렇게 준비했는데 일 등부터 뽑는 권한을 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예.
만져보고 뽑을 수 있어요?
예, 만져보고 뽑으셔도 됩니다.
만져보고?
이제 각자 구호를 정하는 시간이 있는데 괜찮은 구호가 있으신가요?
아니 뭐 통일부 장관 통일로 하고 난 하남
여기 저는 통일인데요.
하나.
<laughs> 이제 연습 문제로 넘어가서 어, 통일걷기 인터뷰 중에서 나에게 통일걷기란 네모다라는 질문에 혹시 기억나시나요?
저는 평화하겠습니다. 평화.
안 나요.
평화. 고통이다. <laughs>
운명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저희가 힌트를 드릴까요?
예.
예. 그래요?
맨 마지막에 고통은 맞습니다.
저렇게 어렵게, 저렇게 어렵게 했을까 왜? <laughs>
나 왜 이렇게 길게 말했지?
나에게 통일 걷기란 기도다. <laughs> 또 나에게 통일 걷기란 연대다.
또 나에게 통일 걷기란 행동이다. 또 나에게 통일 걷기란 보고, 보고품이다. 간절한 그리움이다.
어, 여러 운명과 인연이 있지만 최종민에게는 운명이다.
통일걷기는
나에게 통일 걷기란 고통이다. 고통이라 했잖아요. <laughs> 나에게 통일 걷기란 희망 찾기다. <laughs> 왜, 왜, 왜? 갑자기 생각났어. 희망을 찾기 위한 고통이지.
문제는 이런 식으로 진행될 거고
그러니까 이런 건 연습 문제는 안 맞춰도 돼요.
네. 잘 맞춰요, 연습 문제. <laughs> 먼저 그러면 장관님이 먼저 이렇게 선택하시는 것으로 첫 문제는 못 맞힐 거니까 어차피.
제가, 제가 하, 네.
빨리 선, 빨리 선택하세요. 어.
뭐 먹자고 식사.
십일 일째 이공이공 통일걷기의 마지막 식사 메뉴는 무엇일까요? 예, 마지막 점심입니다.
어, 평화. 그 저기 저기 어디 식당 옆에 걸을 때 그 주먹밥 두 가지 종류 나왔잖아요. 하나는 하나는 불고기 주먹밥이었고 하나는 내가 별로 안 좋은 거였는데.
평화 정답!
밥, 밥, 밥을 다 먹었구나, 그때.
예, 최종현 의원님
에이,
나
드시고 계세요.
형이 먹었네.
먹었네.
편집은 잘 하실 거니까. 인물의 십 점 대표.
해단식에서 참가자 대표로 수료증을 받은 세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 누구야?
누구, 누구, 아니, 누구라고, 누구.
성, 성상용?
본인의 구호를 평화!
평화. 박태호, 김진일 도의원, 성상
이름을 모를 거야, 막. <laughs>
성상용.
성상윤?
제가 그냥 거저먹기.
예.
통일 <laughs> 거저먹을 수 이양만.
누구지, 저기, 저기, 회, 저기 회장? 이 양반.
아,
이양만 정답입니다.
아,
다음 문제 선택해 주세요.
가요 톱텐으로 가겠습니다.
가요 톱텐 촬영팀이 전제도 참가자에게 지어준 별명은 무엇일까요?
또 박태호, 맞아.
그래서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은 김종민이 이 포즈를 하죠.
어.
근데
평화.
평화 V
V. V 남자?
맞아, 맞아. 하나만, 저걸, 저걸 맞춰야지. 하나.
하남
배트맨.
아, 평화.
평화 정답!
V맨.
<laughs>
조서번님 다음 문제 선택해 주세요.
삼팔선.
통일 걷기를 지, 거, 어, 진행하며 거쳐온 행정구역을 순서대로 나열해 주세요.
행정구역?
예, 그래서 군, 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다 하면 되지 뭐.
<laughs>
에?
아니야. 몇 개야, 몇 개?
아홉 개.
아홉 개?
뭐 몇 개 적으셨나요 혹시?
일곱 개?
일곱 개, 아홉 개. 조서번님 몇 군데 적으셨나요?
다섯 개.
다섯 개. 힌트, 힌트 드리겠습니다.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구나.
여덟 개?
여덟 개야? 하나.
하나. 양구 순서가 저게 맞나요 지금?
아니, 순서는 이게 그냥 적은 거야, 순서대로 아니고.
땡!
여기 저는 통일인데요. 양양, 인제, 양구, 화천.
네.
춘천, 아닌데. 가평, 포천, 연천, 파주.
정답입니다.
철원이 아니고 가평이구나, 가평.
예.
화천은 밑으로 지나갔어요.
정답도 틀리고 문제가 틀렸기 때문에 각자 삼십 점씩 주는 것으로.
이건 제 이건 사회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각자 예.
아, 화천을 안 들렸나?
화천은 안 갔대요. 편집은 잘 하실 거니까.
히말라야.
김동규, 이명헌 비서가 사전 답사 중 유일하게 걷지 않은 곳으로 정족산의 고도는 얼마일까요?
아,
<laughs>
정족산인 건 알았는데.
예. 힌트 드리겠습니다. 팔백 미터고 팔백 미터 떼고 저희가 숫자를 말하면 제가 높으면 up, 낮으면 다운 하겠습니다.
평화 팔백일.
평화 팔백일 up입니다.
하남 팔삼팔.
하남 팔백삼십팔 up입니다.
통일 팔백육십.
통일 up입니다. 근데 팔백육십 대입니다.
어, 그럼 여기서부터
예, 눈치 싸움.
야, 찍어, 찍어, 찍, 찍어, 빨리 찍어, 찍어.
이렇게 평화 구에서부터 쭉 가면 되네. 구, 팔, 칠 이렇게.
예.
팔육구.
정답! <laughs> 진짜 정말 다들 힘들어했는데 그 여길 답사하지 않은 이명헌 비서와 김동규 비서에게 영상편지 한번 쓰겠습니다.
네. 정말 미웠어요. 둘째 날에 걸었는데 저때 기력을 다 소진한 것 같았습니다. 근데 그 산을 다녀왔던 분이 우리 일행 중에 한 분 계셨어요.
전제도.
예, 전제도 일행. 그 산이 정말 죽음의 산이라고.
저는 우리 동산, 가까운 동산이 오르듯이 올랐습니다.
주민을 도운 장소는 어디일까요?
그러니까
힌트는 누런 돛, 돛담배.
황포인데 누런 도시면?
하남, 황포나로?
두 글자 맞췄습니다.
황포는 맞았어요?
예.
만, 황포.
저 이십오 점 주세요. 제가 황포를 맞췄어요.
아.
<laughs> 황포 돛배?
통일 황포 돛배.
평화! 아.
정답!
아.
아니, 이런 거 좋아. 거저먹기 좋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두 팀으로 나눠져서 한 팀은 이제 창고 정리하고
음.
음.
한 팀은 또 바깥에 쓰레기 넘어온 거 그거 정리하고.
태극기 휘날리며.
첫날 올랐던 한천사는
통일 하이칼라봉.
정답! <laughs>
이게 하이칼라봉이 운수 좋은 날.
이공이공 통일걷기 중 유일하게 날씨가 좋아 참가자들이 힐링하는 장소.
그 아까 했잖아, 내가.
예.
하남, 오뚜기령, 오뚜기령. 오뚜기령 아니, 오뚜기령 맞는 것 같은데?
바꿀 기회 드리겠습니다.
통일 강시봉.
강시봉, 오뚜기령. 정답은 둘 다 맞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 십 점 드리겠습니다.
아까 내 거 황포도 줘요. 이십오 점.
손바닥.
통일걷기의 구호로 걷는 사람들의 사기를 올려주는 화이통을 한자로 작성해주세요.
맞죠?
이 따라오신 것 같은데.
이거 써, 써, 써인가?
<laughs>
국문과가 맞을 거야, 이게. <laughs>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형 일부러 그런 거지?
어?
일부러 그런 거지?
어, 진짜 써이가 생각이 안 나서 이걸로 했다. 이거.
그 편집 편집.
강원도 인제군의 생명평화동산이라는 데서 묵었는데 거기 이사장님이 그날 저녁에 그 생명, 먹거리 이런 것과 관련해서 강의를 해주시다가 통일 걷기 하는 사람들이 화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이라고 주먹을 꽉 쥐고 하지 말라고 손도 펴고 어, 화이통이라고 외치라고, 화로서 통한다 이런 뜻으로.
동료애를 느끼기 위해서 동료.
통일 걷기에 도움을 주신 국회의원을 모두 나열해주세요. <laughs> 힌트. 세 분이서 같이 맞춰주시면은 저희가 협동 점수로 삼십 점 다 드리겠습니다.
어, 용인. 안 적어요?
지금 협동 점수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런 그런 거 안 돼요?
다 같이 맞추는 거.
안 보여줘.
다 같이 맞추시는 겁니다.
그건 내가 지금 제일
동료애를 느끼기 위해서 동료. 이거 맞습니까?
정답
맞아요.
맞아.
공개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세 분 모두에게 저희가 삼십 점 드리고, 혹시 지금 중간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썼으니까 저는 좀 더 주세요.
아. <laughs>
이인영 의원님, 조오섭 의원님 이백십 점으로 똑같으시고 최종현 의원님이 오십 점 차이.
아.
<laughs> 형?
나, 다 나도 그러면. <laughs>
형 적극적으로 좀 해봐.
아, 진짜 모르겠어. <laughs>
몰아주게 해야 되겠다, 최종현.
브라보, 마을, 마을.
우선권을 드릴게.
삼 일차의 숙소이자 삼팔선으로 마을이 쪼개졌던 이야기를 가진 장소는 어디일까요? 그래서 일단 음악 힌트 드리겠습니다.
아,
비슷한 단어가 나왔어요.
아추?
힌트를 <laughs> 하나 더 드리자면은 최종현 의원님의 지역구신 하남 플러스 아추.
어, 장관님 자꾸
아이고.
하세요.
아, 아니 저
사회자 좀 어떻게 해봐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봐도 모르셔요.
아, 하추구나, 하추.
<laughs>
<laughs>
어?
하추?
손을 하남 하추 다들 누르셨는데 하추
하남, 하추, 하추, 하추. 하추리 아니야, 하추리?
네.
어.
예?
정답입니다.
하추리, 하추리.
하추리 맞습니다.
어,
네, 문제 선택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겨울왕국.
춘천을 통일한 육 일차에 조오섭 의원이 대원들에게 사준 아이스크림은 무엇일까요?
내일 될 거다. 제가 샀어요?
<laughs>
제가 뭐 많이 사요. <laughs>
뭘 샀는지 모르는 게 문제지.
그것도 하도 샀는데?
힌트로 바로 넘어갈까요?
이번은 내가 알아. 메로나.
메로나 일 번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 메로나거든요. 평화.
평화!
메로나하고 빠삐코.
예, 정답입니다.
빠피코?
<laughs> 빠삐코 처음 들어보셨나요?
빠삐코 모르세요?
아, 우리가, 우리가 아는 게 브라보콘 뭐 이런 거지.
많아요.
어떻게 알아?
아니요. 돼지바, 누가바,
돼지바, 누가
어, 누가 반한다, 누가 반하.
그다음에 캔디바.
예, 아 캔디바 알죠?
붕어빵, 붕어 싸만코.
붕어 싸만코.
저런 걸 어떻게 알지? <laughs>
아니, 아이스 이렇게 안 먹고 안 드세요? 아니, 제가 아이스크림을 안, 안 먹으려고 하는데 최유정 씨가 <laughs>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녁에 하나씩 먹여요.
여러분들은 삼팔선에서 평화의 내일을 걷다 아재들의 수다를 듣고 계십니다. 방역.
에이에스에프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full name을 영어로 적어주세요. 어? 최종현 의원님.
아니, 그 저거라며.
어, 저거 봐, 형.
나, 나만 저거 왜? 아니. 자, 하나.
하나.
음, 아프리칸 스, 맞네, 맞네.
아프리칸.
마지막 스파트하는 최종현 의원.
빨리. 스파트가 아니라 몰아주기. 일박 이일.
첫째 날의 최종 목적지이자 처음으로 캠프 스파를 진행한 저의 정확한 하나.
그게 저기 정확한 명칭일지 모르겠는데, 하남. 한의,
힌트 드리겠습니다.
한의학 문화, 문화원 맞잖아.
코리아 한국이겠지.
하남.
하나.
진짜 한국의학문화원이야? 아, 그래?
정답입니다.
화면에 주무신 사진 거기 이 층.
나는 졸았고 자기는 주무시고.
아, 저 앉았어요.
저 문제가 남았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안 푼 거야, 잘. <laughs>
그 금옥골 명칭의 유래는 무엇일까요?
옥이 많이 나가지고 생산하는 동네 아니야?
그러면 옷걸이 같죠.
금하고 <laughs>
하나만 해야지, 하나.
하남!
하남.
하나!
금과 옥을 어? 많이 나는 동네라 해서 금옥골 아니야?
금옥골 정답입니다.
와, 정말 몰아주기 힘들어. 우리는 이 많은 분량 중에 초반 십 분하고 여태까지 아무것도 못했어요.
저희가 이제 상품권을 제가 안 드렸네요. <laughs> 가장 중요한 건데 혹시 점수 어떻게 되나요?
최종현 의원님 이백팔십 점으로 일 등이시고요.
어?
와!
확실히, 확실히 그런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도 된다면서?
이게 더 두꺼운데?
그런 거 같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아, 한꺼번에 온 게? <laughs> 짠.
야,
참가권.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제일 확실하잖아, 아시아? 자, 이게, 어?
식사권은 뭐야?
식사권.
식사권.
식사를 전부 사는 거야?
세 분 모두 이번 통일걷기에도 같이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여긴 주최권이네.
주최권이네요.
네, 참가권이고.
영광입니다.
제가 제일 실속 있어 보이는데. 통일걷기 가족 여러분, 신축년 소의 해를 맞아 어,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매년 책 출간과 함께 연말에 반가운 얼굴들을 송년회로 뵀었는데 코로나십구 위기가 계속되면서 온라인으로 어, 인사드려서 아쉽습니다. 오늘 통일걷기 퀴즈를 풀면서 지난 통일걷기의 추억을 가슴에 담는 기회가 다시 한번 되셨으면 합니다.
올해는 흰 소해라고 합니다. 예로부터 소는 인내와 끈기, 우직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겨우내 얼어붙어 있던 땅을 제일 먼저 쟁기질해서 다가올 따뜻한 봄을 일궈내는 존재입니다. 통일걷기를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소와 같은 우직함과 끈기로 평화를 일궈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통일걷기는 코로나십구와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해 걷는 곳도 바뀌고 규모도 대폭 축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큰 비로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누군가는 통일을 향한 걸음을 올해도 옮겨야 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 마음과 마음을 이어 우리는 올해도 통일과 평화로 한 걸음 떼었고, 이러한 우리의 우직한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서 다시 한번 평화의 봄을 활짝 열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매년 통일걷기 책을 출간했지만 이번 책은 조금 특별합니다. 이 부로 나누어서 엮었는데 일 부는 일자별 기록 위주로, 이 부는 참가자 여러분들의 후기를 담았습니다. 함께 걸어 통일과 평화를 만든다는 통일걷기의 취지를 잘 드러내고자 이렇게 했습니다.
걸으면서 이야기 나눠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는 각양각색의 저마다의 사연으로 어, 거-, 걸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통일과 평화를 염원했습니다. 미래 한반도 평화의 모습도 또 다채로운 개개인의 의지와 노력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책에 담긴 참가자 여러분의 다양한 통일과 평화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다가올 평화를 그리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통일걷기에 관심이 있었지만 그 아직 그 참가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간접 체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일 부를 읽으면서 우리가 걸었던 길을 함께 걸으시고 이 부를 통해 참가자분들과 소통하며 올해 통일걷기는 꼭 함께 하겠다는 다짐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공이일 통일걷기 화이팅!
이공이일 통일걷기 화이팅!